만화 귀곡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포 맵이고요. 아마 탈출 맵인 것 같습니다. 빨강 아까 전판에 다 해봤거든요. 할 줄 압니다, 얘. <clears throat> 이게 스태미너래요. 빨강 전에 한 판, 전판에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었는데 한 판 해보니까 감 잡고 바로 다 잘한다. 걸어야 하네. 이거는 오, 램프 나이스. 어? 이거 왼쪽 상단은 뭐야? 이거 좋아. 쭉쭉 밀고 있어요. 됐어? 밖에 지금 뭐 있네? 안 나간다. 지금 문 앞에 뭐 있다. 아, 왼쪽 귀가 그거네. 체커네, 체커. 근처에 적 있으면 빨개지고. 아, 뭔가 했는데 그거구만. 보고. 아, 이게 그거네. 위험도 알려주는 거예요. 근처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 맵 잘 만들었다. 온다. 간다. 저 쿵쿵거리는 소리는 울트라인가 봐요. 응? H E 건드려본다. 당신은 누구죠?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로 갇혀있대. 세 번이나 탈출 시도했지만 다 실패했대. 어? 출구 안다는데? 아, 이런 애들 믿으면 안 되는데. 1층에, 어? 아까 그 컴퓨터실? 저런 애들이 뒤통수 친단 말이야. 구해주면.
아, 근데 집이 너무 커. 이거 맵 외우는 데만 오래 걸리겠다. 어디에 뭐 있는지. 아, 물론 실제로 여기 전체를 다 쓰진 않겠지만. 울트라 소리. 이게 뛰는 게 있고 걷는 게 있어가지고 뛰면은 걸립니다. 오, 보안 무력화. 약간 아오니 느낌 난다. 아오니 <laughs> 후다닥 올라가는 것 봐. 귀엽다. 오른쪽 위에 방금 뜬 게 램프 기름 양인가봐요. 다시 그 갇혀있는 하이템플러에게. 오, H라고 하네. 아, 근데 이름이 좀 뭔가 안 어울린다, 이 맵이랑. 탈출 수단은 두 가지가 있다네. 지하의 비밀 통로 하나. 아, 마스터키. 마스터키냐? 마스터키. 아, 하템이라서 H예요? 하나는 괴물, 하나는 주인, 하나는 저택 끝. 4층과 5층 열쇠 먹었고요. 얘가 주인은 아니겠지? 아니겠지? 보통 저런 애들이 마지막에 배신 때린 다음에 자기가 열쇠 먹고 탈출하거나. 아, 있다. 빨개진 거 보이죠? 나가자마자 이거 위험도 빨개지는 것 봐. 괴물이 그 안개가처럼, 아, 검은 색깔 연기처럼 뿌연 애랑 울트라랑. 그리고 3층 열쇠 먹었나? <clears throat> 아, 처음에 준 게 3층 열쇠야? 매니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3, 4, 5 바로 스트레이트로 뚫을 수 있겠다. 약간 아웃라스트 생각난다. 옛날에 아웃라스트 재밌겠는데. 아, 스타크래프트 버전 아웃라스트. 아, 여기 있다. 오, 안 뛰니까 바보 됐죠? 안 뛰니까 그냥 지나가. 이게 뛰면은 쫓아와서. 페이퍼. 아, 시험방에 묶여있는 이 컴퓨터 건드리지 말래. 하지 말라는 건, 어? 전원을 내린다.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 어? 조졌다. 삥, 삥, 삥. 어? 뭐야? 뭐야, 저 꿈틀이는? 문이 안 따진대. 근데 꿈틀이, 아.